네, 주식을 좋아하는 승우입니다. 자, 오늘 팔월 십삼일 시장이 좀 마무리가 됐는데 외국인들이 코스피를 많이 샀어요. 코스피에서 순매수를 많이 했는데 오늘 아무래도 엘지 디스플레이의 상승이 눈에 띄다 보니까 뭐 오엘이디 관련주들 이슈가 있었죠. 많은 이슈를 받다 보니까 대부분의 오엘이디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보여줬는데 팔월 십오일은 광복절이라 휴장이다 보니까 내일 딱 마지막 장입니다. 이번 주에. 그래서 내일 어떤 종목을 매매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가 가장 먼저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 주사모 채널이 있는데 채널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가장 먼저 올라올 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어제는 아이티센글로벌, 현대약품, 아난티 말씀드렸는데 아난티하고 현대약품은 흐름이 좀 좋긴 했거든요. 그런데 아이티센글로벌, 오늘 말씀드린 오엘이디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하다 보니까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좀 약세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로도 많이들 남겨주시긴 하던데 제가 영상 설명란에 제 소통방 링크를 좀 남겨놨거든요. 이 내용들 보시면 뭐 현대약품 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이 흐름이 안 좋거나 뭐 흐름이 좋거나 이럴 때는 제가 소통방에서 한 번씩 코멘트를 좀 달아드리니까 해당 소통방 들어오셔서 뭐 주식시장 관점이라든지 시황이라든지 종목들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영상 설명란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게 있죠. 뭐 제가 올려드린 종목들 코멘트도 드리고 있고 시황 공유도 드리고 있는데 뭐 테마 분석기 봇이나 뉴스 검색 봇, 특징주 뉴스 봇, 가격 포착 봇까지. 뭐 가격 포착 봇은 예를 들어 내가 뭐 삼성전자 칠만 삼천 원 돌파하면 알려줘 이런 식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알람을 주고 있으니까 뭐 사용하실 분들은 영상 마지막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뭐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아, 뭐 이거 자동화했으면 좋겠다, 이거 한번 개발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저한테 한번 알려주세요. 요즘에 제가 바빠가지고 개발 업무를 잘 못하고 있는데 일단 뭐 추가적으로 개발하는 게 있으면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뭐 개발할 수 있는 선에선 개발 한번 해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어저께 말씀드린 아이티센글로벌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감, 뭐 현대약품은 오늘 고가에서는 오 퍼센트대, 뭐 음봉에서 좀 잡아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뭐 음봉에서 잡았으면 뭐 칠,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가능하셨을 것 같고, 아난티는 시간외에서 제이에스티나가 시간의 상한가를 가면서 한번 또 올랐다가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내일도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제가 소통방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 첫 번째 종목으로 덕산네오룩스입니다. 뭐 아무래도 오엘이디 관련주에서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이 상한가를 가고 시가총액이 높은 덕산네오룩스는 지금 이십삼 퍼센트대 어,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엘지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흐름이 좋았죠. 자, 어저께 음봉이 떨어지고 오늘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엘지 디스플레이가 못 올랐던 게 있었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장기적인 이 하락선을 돌파하면서 추세가 시작됐고 다시 한번 올라탄다면 예전의 영광을 한번 찾을 것 같긴 한데, 자, 제가 덕산네오룩스가 이십삼 퍼센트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수급이 좀 상당했거든요. 자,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 기관이 오늘 일 점 일조 원 매수를 하고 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엄청나게 대량 매수를 했어요. 자, 어저께는 거래량 없이 음봉으로 마감한 다음에 그냥 끌어올리고 그리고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하다 보니까 추가적인 상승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게 상장일에 최대 거래량이 터진 거거든요. 이 거래량이 왜 터졌냐라고 했을 때 이전에 물렸던 물량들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시작해서 작년 유월까지 물렸던 물량을 거의 한 번에 소화하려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기는 합니다. 자, 물론 내일 음봉이 나온다면 해당 구간 이전의 고가 라인 때까지 밀렸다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할 필요성이 있지만 지금 봤을 때는 수급도 상당히 좋고 엘지 디스플레이가 크게 밀리지 않는 한 덕산네오룩스도 이전의 고가 라인 때 오만 천 원까지도 한번 달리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으로는 GST입니다. GST 같은 경우에 지금 좀 유의미한 가격에 딱 와 있거든요. 자, 보시면 해당 구간이 있어요. 자, 여기서 저항 받고 여기서 갭 떴거든요. 갭 뜨고 나서 지지했다가 여기서 또 이탈됐다가 여기서 또 윗꼬리가 달렸다가 반복했던 자리가 해당 구간이거든요. 제가 트레이딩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기준선이거든요. 이 기준선은 뭐 관점마다 좀 다를 수가 있겠지만 해당 가격대를 돌파하면 밀고 해당 가격대 밑에서 다시 들어올리고 이걸 반복하다가 드디어 여기서 자리를 잡았어요. 자리를 잡았는데 그저께 거래량이 조금 나오고 그 다음에 음봉이 나왔지만 해당 구간을 버티면서 거래량이 많이 안 나왔다라는 것은 그만큼 올리겠다라는 그 의지가 있었는데 오늘 안 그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다 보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한번 나왔지만 지금 뭐 대체거래소에서 가격 변동은 있는데 이전에 고가 라인대를 뚫으면서 마감을 하잖아요. 그러면 수급이 한 번 더 붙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오른다면 해당 구간, 이 구간에 매물이 한번 있잖아요. 해당 구간까지는 단기적으로 한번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만약에 밀리더라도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이런 근거가 있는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해볼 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 녹십자 엠에스입니다. 자, 녹십자 엠에스는 오늘 뭐 코로나 관련 이슈로 해가지고 좀 상승이 크게 나올 법했는데 오엘이디 관련주들이 상승하다 보니까 오히려 덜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자, 아까 지에스티처럼 이 기준선이 있거든요. 여기서 갭을 띄우고 여기서 상승을 보여주다가 밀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리다가 다시 한번 밀고 여기서 버텨주기 시작하면서 이전에 매물대를 한번 도전했거든요.
자, 그런데 거래량이 많이 안 나왔죠. 거래량이 많이 안 나왔다라는 것은 이전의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 한번 들어올릴 때 거래량이 한번 나온다면 그게 단기적인 고점이 될 수는 있겠죠. 자, 반대로 해석하면 아직 거래량이 안 나왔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 매물을 한번 먹기 위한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윗꼬리 구간, 이 윗꼬리 구간까지는 충분히 열린 모습이고, 자, 그런데 만약에 음봉이 떨어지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사천오십 원, 오늘 딱 시가잖아요. 이 시가를 이탈하면 손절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올라갔을 때에는 사천오백 원이라는 우리가 알 수 있는 자리까지 수익을 한번 챙겨보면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지난주엔 영상을 못 올려드렸었는데 오늘 오전 열 시쯤 원전 관련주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두산 에너빌리티도 꽤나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죠. 어, 이렇게 말씀드린 성광벤드, 지투파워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테마 분석기, 뭐 여기다가 뭐 이슈 있는 뭐 원전 치면은 안 나오네요. 원자력이라고 치면 나올 것 같은데, 자, 원자력 발전, 원자력 해체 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나오죠. 원전 관련해서 뭐 성광벤드 이렇게 치면은 관련 기사를 찾는데, 어, 제가 만든 봇들이 좀 많습니다. 자, 여기다가 뉴스 검색을 또 할 수 있어요. 원전이라고 검색하면은 원전 관련 기사가 이렇게 바로 나오게 되죠. 뭐 네이버나 구글이나 많이들 사용하실 텐데 뭐 제 방 들어오셔가지고 내용도 보시면서 뭐 뉴스 검색 이 봇을 활용해서 하셔도 좋고요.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제가 넣어놨으니까 뭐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돈 받을 생각 전혀 없습니다. 뭐 저한테 대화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봇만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말씀드리면서 테마 분석기에 이렇게 나왔네요. 관련 기사 이렇게 나와 있고 관련 테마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원전이라고 검색했는데 피팅이라고 나와서 이거 계속 좀 오류 좀 잡고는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그리고 특징주 뉴스라고 해서 하루마다 특징주가 상당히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런데 뭐 기사를 일일이 찾는 건 솔직히 좀 어렵고 어떤 이슈로 오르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특징주 관련 기사가 나오면 바로 봇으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징주 내가 직접 찾기도 귀찮고 어떤 게 오르고 있는지 그냥 알람만 보셔도 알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오늘 개발한 이 가격 포착법, 자, 여기다가 스타트를 누르면 이렇게 봇이 설명을 해주거든요. 자, 보시면 뭐 어려우실 수도 있기는 한데, 자, 여기다가 추가, 그리고 뭐 삼성전자 뭐 내일 오를 것 같으니까 뭐 칠만 원 이러면 뭐 한화솔루션 제가 검색해놨는데 한화솔루션은 뭐 제가 등록해놨는데 삼성전자가 칠만 원을 돌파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삼성전자 뭐 육만 팔천 원 돌파 완료, 돌파 완료, 삼 회 이상 포착되어 관심 종목 자동 삭제. 뭐 이 정도 알람 받아보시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진입하려고 했던 종목이 오르면 뭐 증권사별로도 있기는 한데 알람, 텔레그램 알람으로 이렇게 뭐 편하게 등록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뭐 삭제 같은 경우에도 편합니다. 뭐 여기다 삭제 누르시고 삼성전자 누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누르면 삭제되고 이렇게 한화솔루션 뭐 감시하고 있는 그런 종목에 대해서 리스트가 나오게 되고, 뭐 목록 치면 이렇게 감시 중인 종목 나오고 초기화 누르면 다 삭제됩니다. 자, 그래서 뭐 내가 두산에너빌리티 내일 볼 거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뭐 구만 구천백 원 쳐놓고 아, 돌파하면 매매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보셔도 좋겠죠. 자, 그래서 제 방 들어오셔서 뭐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제가 마-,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린 종목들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이 내용에 대해서도 링크를 좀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봇 클릭하셔서 뭐 필요하신 내용에 맞춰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